15장 1절에서 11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우리는 고린도 전서 말씀을 통해 신생교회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여러 가지 안타까운 문제들과 혼란들을 보았습니다. 생각해 보면 교회라고 하는 것은 어디 무공해 또 청정지역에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살아가고 있는 삶의 터전 위에 세우기 때문에 그들이 경험했던 상당수의 문제들은 그들을 둘러싼 환경 그리고 문화 그리고 경험되었던 사고와 또 습관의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상업과 교통 그리고 항구, 무역이 활발했던 곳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갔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상이 오고 갔습니다. 많은 생각들이 오고 간 곳이 이곳입니다. 또 무역과 그리고 돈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도덕과 윤리적인 허점을 안고 있었던 곳, 그곳이 바로 고린도 지역이었습니다. 때때로 언변과 그리고 지혜를 숭상하는 문화 때문에 고린도 교인들 역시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말 잘하는 사람, 그리고 논리와 그리고 수사 언변이 뛰어난 사람에게 종종 매료되기도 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볼로파, 베드로파, 바울파, 심지어 그리스도파로 나누어지는 분파주의 경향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우상신을 열심히 섬기던 문화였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 안에서도 별다른 체험이나 경험들을 그들은 원했었고 또 그러다 보니까 주목할 만한 은사들을 추종하기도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그 안에서 희생이 무엇인지, 자기 부인이 무엇인지, 그리고 내려놓음이 무엇인지를 발견했어야 되는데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구원의 한 방편으로만 생각할 뿐 교회 내에서는 분쟁이 심하였고 그리고 세상 사람들의 상식의 수준에도 이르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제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15장, 16장 서신서를 마무리하면서 한 가지 마지막 중요한 문제를 다루는데요. 그것은 부활의 문제입니다. 내일 본문이기도 하지만 15장 12절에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즉 부활을 믿지 못하는 불신이 이들 가운데 팽배해 있었습니다. 왜 이들은 부활에 대해 관심 없고 또 의심하고 냉소적이었을까요? 그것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들을 둘러싸고 있던 외부 환경이 육신에 대해서는 폄하하고 그리고 육신은 영혼을 가두고 있는 하나의 족쇄로 여기는 문화가 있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영혼이라고 하는 것은 본래 신령한 것인데 깨끗한 것인데 이 영혼이 더러운 몸 안에 속박을 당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영혼의 부활 또 영혼의 영생에 대해서는 관심이 있었지만 몸으로 다시 부활한다? 그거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던 것입니다. 또한 고린도 교인들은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구원을 받은 것 그리고 그것이 완성되었기 때문에 육체가 부활하는 것에 관심을 두지 않았던 것이죠. 결국은 참다운 복음의 실체 그리고 복음에 대한 통합적 이해가 그들에게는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바울 사도는 3절과 4절, 특별히 3절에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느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즉 그리스도의 죽으심, 그리고 4절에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즉 부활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복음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죽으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성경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키셔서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형벌의 신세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하나님과 교제 나누게 함. 이것이 복음의 진수라 할 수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바로 이 복음의 진수의 터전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뿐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에 대해 너희가 모르고 그것을 불신하는 것이 문제라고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그리고 성경대로 부활하셨다라고 오늘 사도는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성경이라고 하는 것은 아직 신약 성경이 완성되기 전이기 때문에 구약 성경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예수님께서 죽으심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이 예언되었는데 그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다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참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예수님의 죽으심은 우발적 사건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로마 정치 지도자들의 이해관계 속에서 협작으로 말미암아 우발적으로 충동적으로 우연히 죽임당한 사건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의 죽으심은 누구의 계획입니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누구를 위한? 우리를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은 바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게 되는 놀라운 행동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은 안 죽으시려고 했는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는 죽게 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자발적으로 십자가의 길로 성큼성큼 걸어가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은 무엇입니까? 자, 이제 우리가 함께 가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모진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시고 그리고 순종의 결과가 바로 죽으심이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 무엇입니까? 성경대로 죽으신 예수님을 뭐대로 부활시키셨습니까? 성경대로, 성경에 예언하신 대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바로 그 일을 하나님께서는 이루셨습니다. 이 점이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성경을 믿고 성경을 읽고 성경을 존중해야 될 그 권위는 어디서부터 왔느냐?
그 권위는 바로 예수님에게로부터 왔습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 예수님께서 성경에 자신에 대해 말씀하신 것을 친히 순종함으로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권위가 있는 것입니다. 만일 구약 성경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들을 예수님께서 행하지 않으셨다면 예수님은 구약 성경, 즉 하나님의 말씀을 권위로 인정하지 않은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인 구약 성경이 권위가 있으며 순종해야 될 것임을 스스로의 삶을 통해 나타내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떠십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도 자신이 예언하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순종하셨을 때에 성경에 예언하신 대로 예수님을 부활시키셨습니다. 이처럼 성경이 권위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순종하셨고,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성취하셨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을 권위 있게 받아들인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단순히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읽어내는 것을 이상 의미합니다. 무엇입니까? 예수님처럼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성경을 참으로 권위 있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성경 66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라고 우리가 믿고 부르짖고 그리고 묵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최종은 어디까지 나가야 합니까? 성경이 권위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성경을 복종했기 때문에 우리가 읽고 믿고 그리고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우리는 사랑합니다. 예수님께서 성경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소중히 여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복종하기까지 성경의 말씀을 신뢰하고 따르셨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성경에 왜 대부분의 말씀이 명령어로 되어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순종하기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쉽지 않다 할지라도 성령을 의지해, 십자가를 의지해 우리의 자아를 내려놓고 주의 말씀을 우리가 순종함으로 따름으로써 성경의 권위 있음이 우리의 삶을 통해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성경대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죽어야 다시 일어납니다. 내려놓아야 하나님의 부어주시고 일으켜주시는 은혜를 맛볼 수 있는 것이죠. 특별히 바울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만큼이나 확실한 이 부활 사건이 게바, 즉 베드로에게 나타난 사건이요. 그리고 이후에 12제자와 500명의 형제들에게 나타났고, 그리고 이후에 또다시 제자들에게 나타났고, 그리고 끝내는 누구에게도 나타났다? 바로 자신에게도 나타난 확증된 사건이며, 오늘도 그것을 목격한 사람 중에 일부가 그리고 상당수가 존재하기에 언제든지 물어본다면 그리스도의 부활의 확실성을 너희가 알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부활은 너무나 확실한 사건이며 그 부활의 요체를 잃어버리고 신앙생활과 믿음생활을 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없다는 것이죠. 특별히 바울 사도는 자신에게 나타난 예수님, 이 예수님에 대해 그 사건을 언급하면서 8절에 보시면 맨 나중에 너희도 아는 것처럼 나는 일반의 사도들처럼 예수님을 생전에 교제하지는 못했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나는 보았다. 그리고 나는 비록 맨 나중에 사도이다. 만삭되지 못한 내게, 이렇게 부족한 내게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셨다고 오늘 고백합니다. 9절에 보면 그래 맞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이다. 예수님을 생전에 육체로 경험하지 못했고 나는 12제자처럼 예수님과 함께 동거동락하지 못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내게 나타났다. 나는 그렇다. 9절에 있는 것처럼 교회를 박해했다. 그래서 사도라 칭함받기 감당하지 못할 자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0절에 내가 이처럼 사도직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은 무엇 때문이다? 하나님의 은혜이다. 즉 부활하신 몸으로 내게 오셔서 그 귀한 직분 맡겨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나는 지금 그 은혜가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다고 오늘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때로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하면서도 왜 내 모양은 이 꼴밖에 안 돼? 라고 좌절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처럼 부족하고 이처럼 허물 많은 내게 하나님이 맨 나중이지만 은혜를 주셨으니 그 은혜가 결코 헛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사랑하고 최선을 다해 섬기고 최선을 다해 신앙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울 사도는 내가 다른 사도를 이겨먹겠다 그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놀라운 은혜가 어떻게 해요? 헛되지 않도록 내 자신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오늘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아마도 그와 같은 이 바울 사도의 이러한 열심, 이러한 사모함의 근저에는 무엇이 있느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건. 바로 죽으셨으나 일으킨 바 된 그 소망의 사건이 자기로 하여금 더 많이 수고하게 하고 그리고 자기 자신의 누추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신지를 알게 한 중요한 동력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늘 묵상할 두 가지 재료는 무엇입니까? 즉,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입니다. 죽으나 부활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깊이 묵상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헛되지 않도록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더 섬김의 길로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안에는 기독교의 핵심적인 용어들이 참 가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그리고 하나님의 부활케 하심, 그리고 성경대로 순종하심, 그리고 불러주심, 그리고 은혜로 섬기는 일, 이 모든 것들이 얼마나 기독교의 아름다운 말들이겠습니까? 아무쪼록 우리 모두 오늘 하루도, 내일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루하루 우리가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하루치의 인생 가운데서도 말씀에 순종하여 말씀의 권위를 나타내신 예수 그리스도처럼 주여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에 순종하는 일은 죽음처럼 힘든 일이지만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활케 하시는, 일으켜 주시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만삭되지 못해 나타난 나 같은 연약한 자에게도 그 은혜가 헛되지 않도록 주님, 오늘도 주님 사랑하며 주님의 은총 가운데 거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이와 같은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만삭되지 못해 난 자 같은 이 누추한 인생을 주님의 은총 가운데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몰라 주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던 지난 인생들 가운데 영원한 형벌을 받아도 뭐라 말할 수 없는 죄인인데 하나님께서 나를 무엇으로 보시기에 어찌하여 이처럼 누추한 인생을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사명자로 불러주시는지 그 은혜가 클 뿐입니다. 아버지여, 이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헛되지 않도록 은혜로 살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 가운데에 주님 따르며 살아가는 내 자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경대로 죽으셨고 그리고 성경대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버지, 저도 성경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성경의 말씀의 권위에 순종하며 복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죽음 순간에 그러나 부활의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내 자신을 내려놓을 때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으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여, 죽으심과 부활케 하시는 이 은혜의 하나님 능력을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가서 날마다 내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게 하여 주시고 복종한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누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말씀의 권위 있음과 능력 있음을 내 삶을 통해 나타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함께 잠시 또 기도의 제물 되어지기를 원하는데, 우리 사랑하는 주의 교회가 주님의 손과 발이 되는 섬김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주님의 손과 발 되어 굳은 일 마다하지 않고 겸손과 감사함으로 섬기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2020년 새로 피택된 우리 장로님들, 또 장리 집사님들, 또 시무권사님들 등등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줄로 믿사온데 저들에게 성령의 충만함과 사랑과 아름다운 언행의 본을 나타낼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옵소서. 모두 다 최선을 다해 섬기고 싶지만 삶의 형편 어려운 것을 우리 잘 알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새로이 피택된 분들을 위로하여 주옵시고 떨리는 마음, 또 힘겨운 삶 가운데 다시 한번 위로와 용기를 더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모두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혹여나 힘겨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구역 식구분들, 성도들이 있다면 이 시간 한번 저들을 위해서도 함께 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란 주님의 몸일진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 사명자로 살아가는 것은 주님께서 이곳에 계시면 하실 그 일을 주님의 마음으로 몸과 손과 발 되어 행하며 전하며 증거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요, 하나님의 자녀로 소명을 받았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빛으로 소금으로 이 땅에 파송받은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 주님의 손과 발 되어 감당해야 될 일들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총을 사방 가운데 세상 가운데 널리 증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굳은 일 마다하지 않게 해주시고 겸손함과 그리고 하나님 내려놓음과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연약함으로 그러나 주의 일들을 능력 있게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내려주실 때에 사랑하는 우리 모든 중직자들과 새로이 피택된 모든 중직자들이 한 마음으로 똘똘 뭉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은총과 은혜를 주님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도록 마음과 뜻을 다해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더해 주시며 하나님의 언행의 일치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능동적으로 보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며 더 섬기기를 원하지만 때때로 시간과 물질과 그리고 삶의 형편에 어려움이 있음을 주께서 아십니다. 위로하여 주옵시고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우리 모두가 자라나 보는 사람들이 아니라 함께 도우며 함께 세우며 격려하며 기도하며 중보하는 우리 모두 믿음의 동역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도 병마로 인해서 질병으로 인해서 환난과 염려로 인해서 어려움을 경험하는 우리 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어서 물질의 궁핍함 가운데 주의 위로를 더해주시고 육신의 연약 가운데 치유의 광선을 더해주시고 고독감과 외로움과 하나님 슬픔 가운데 있거든 하나님께서 눈물의 골짜기로부터 하나님 생명 시냇가로 친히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일터에서 영광을 나타내기 원합니다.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생존하심을 나타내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친히 인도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의 영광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세상에서 헛되이 살아가며 아무개와 같이 티끌과 먼지로 존재하다가 사라질 인생이었는데 하나님의 영원히 사랑받는 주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하나님과 교제 나누게 하시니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삶이 위축되고 흔들릴 때에도 우리를 위하여 성경대로 순종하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부활케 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더욱 묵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에서 세상의 뜻대로 살지 않게 해주시고 세상 따라 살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오직 성경대로 성경 따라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따라 살게 하여 주시고 말씀대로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실 때에 죽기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자기 부인을 통하여 죽음을 통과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살리신 것처럼 우리를 부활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여, 죽는 곳에 다시 한번 생명이 움트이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자신을 내려놓을 때에 하나님의 일으켜 주시는 소망과 은총을 맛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울 사도가 늦은 부르심 속에서도 단순히 후회하며 세월을 허송세월 보낸 것 아니라 만삭되지 못한 자, 연약한 자, 나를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결코 헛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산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이웃을 더욱 사랑하게 하여 주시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과 그 사명을 넉넉히 감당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결코 헛되지 않음을 다시 한번 나타내는 하나님의 순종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 하나님의 말씀의 성경의 권위가 우리의 삶을 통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주의 교회가 손과 발 되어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는 복된 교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로 똘똘 뭉쳐지는 교회 되게 해주시고 한 마음을 품는, 같은 생각을 품는 아름다운 연합이 주의 교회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고린도 교회가 참으로 그 거한 문화와 사상과 풍조에 휘말렸는데 혹여나 우리 교회가 이러한 세상의 풍조와 문화에 휩쓸리지 않게 해주시고 늘 불성곽으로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세워주신 중직자들과 근본에 피택된 우리 모든 새로운 일꾼들이 한마음 되게 하여 주시고 늘 겸손함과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가는 주의 성도들을 돌보는 일에 마음 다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늘 마음은 가득하지만 하나님 육신과 형편과 생활에 넉넉하지 못함을 주께서 아십니다. 위로하여 주옵시고 교회와 주님을 더욱 섬기기를 원하는 거룩한 마음을 주님께서 살펴주시옵소서. 중직자들과 새로이 피택된 분들을 위해 기도하고 함께 격려하게 하여 주시고 잘하나 못하나 먼 발치에서 관찰하는 자들이 아니라 함께 동역하며 함께 땀 흘리며 함께 사랑하며 함께 기도하는 믿음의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 날도 주님 환난과 시름과 몸의 육신의 연약함으로 하나님 힘겨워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저들을 위해 우리 모두가 미리 잠깨어 이처럼 중보하오니 불쌍히 여겨주셔서 아침을 맞이할 때에 육신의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아침을 맞이할 때에 일상에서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얼굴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동체를 살려주시고 살아가는 성도들 한 영혼 영혼과 저들의 육신을 주님께서 부활케 하시는 은총을 오늘 하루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후에 드려질 개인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살피시고 은혜 내려주셔서 마음 가운데 기쁨 더해 주시고 이전에 베푸신 은혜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계수하게 하여 주시고 자족하는 삶의 일체의 비결을 발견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로와 평강의 주가 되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고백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로부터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